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제 성경에는 삼백이십구 면에 있습니다. 우리 세 구절인데요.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육 절은 어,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육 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함께 읽습니다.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어, 제목을 그의 죄로 인하여, because of his sin, 그의 죄로 인하여라는 어, 제목을 어, 잡아봤습니다. 지난 주일 저희가 칠 장을 또 보면서 어, 죄, 성도의 죄가 심각한 이유를 저희가 봤죠. 그러면서 한 사람의 죄가 어, 그 개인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고통 속으로 집어넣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 한 가지를 제가 이제 아간의 고백을 바라보면서 어, 발견한 게 있어요. 아간이 이제 드러나게 되죠. 여호수아가 제비 뽑아서 유다 가족 중에서 어, 세라 족속, 거기서 또 남자들 뽑은 데서 또, 어, 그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뽑히고 아버지가 뽑힌다, 아간이 뽑혔죠. 그래서 아간을 불러 세운 다음에 아들아, 무슨 일을 행하였느냐? 숨기지 말고 나한테 다 말해라 라고 말했을 때 이십일 절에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뭐라고요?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무엇을요? 어, 아름다운 외투 한 벌, 또 은 이백 세겔, 또 오십 세겔의 금덩이, 이것을 보고 탐내고 가졌나이다. 이 세 가지 단계가 있죠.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보고 탐내고 취했다. 이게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말씀 아닌가요? 하와가, 하와가 어 이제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그 나무를 보게 되죠. 선악과를 보는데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이런 말을 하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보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해서 보고 탐했고, 그죠? 그래서 그 한 나무를 여자가 그 열, 나무에서 열매를 따먹었더라, 취했더라. 아간과 똑같죠? 아간이 말한 것처럼 내가 보고 탐하고 가졌나이다. 하와도 보고 탐스럽기도 해서 먹었다, 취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패턴을 보시죠? 죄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때 거의 이런 식으로 임하는 것 같아요. 거의가 아니라 항상 이런 것 같아요. 내가 눈이 끌리고 내 마음이 거기에 끌리고 그랬을 때 내가 어, 탐욕이 생기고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옮겨져 가지고 내가 취하게 되는 것. 이게 죄의 자리, 죄가 자리 잡아가는 그 패턴인 거를 보는데요. 그런데 그 다음에 더 무서운 패턴이 있는데, 하와가 보고 탐하여서 열매를 취해서 먹은 다음에 어떻게 하죠? 옆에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라. 그런데 동일하게 아간도 이거를 보고 탐하고 취했을 때 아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간의 가족들 또한 그 범죄의 열매를 또한 먹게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생각할 것, 왜 아간의 가족들까지 이렇게 죽어나갔어야 되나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어떤 신학자들은 그래서 말하는데 아니다, 아간만 죽었지 아간만 처형, 처형받은 것이다 라는 견해가 있어요. 아간만 처형받았지 아간의 가족은 처형받은 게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간의 자녀들은 실제로 처형당한 것이 아니라 단지 아간의 가족들도 아골 골짜기로 이끌고 가서 그의 아버지가 처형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훈을 얻도록 한 것이지 거기 가서 아간을 돌로 쳐 죽일 때 같이 쳐 죽인 게 아니다라고 그런 견해를 내는 신학자들도 어, 많지는 않지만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보면 어디에도 어, 정확하게 그 가족들이 자녀들이 돌에 맞아 죽었다라는 말은 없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데, 또 이런 견해가 또 어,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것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신명기서의 모세를 통하여서 주신, 주신 거예요. 아비의 죄 때문에 자녀를 죽이지 말고 자녀의 죄 때문에 아비를 죽이지 말고 오직 각자의 죄 때문에 그가 죄를 통하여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 율법으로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신 다음에 범법하지 않으실 거다라는 그러한 가, 그, 그 이해함 안에서 아, 이 가족은 죽은 게 아니다. 아간만 죽었고 가정들은 나귀와 장막과 그의 모든 소유들은 옆에서 그가 죽어나가는 것을 지켜봤을 것이다 라고 어, 단정을 짓는 신학자들, 그런 어, 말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 제가 볼 때는 조금 신빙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십오 절에서도 모든 소유를 불살르라 그랬거든요. 모든 소유. 당시 가족은 오늘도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은 나의 소유예요. 나의 소유. 당나귀뿐만 아니라 내가 지내는 나의 장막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것들이 나의 소유이듯이 온 가족도 나의 소유였는데 모든 것을 불사르라라고 말하고 있죠. 또 어, 나중에 이제 이십이 장에 가면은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멸망한 자가 아간 그 한 사람이 아니었느니라 라는 말이 있어요. 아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심판받고 멸망당한 자가 아간 그 한 사람뿐만이 아니었다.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이죠? 아간의 죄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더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거 그 오 절인가요? 말씀하는 서른여섯 명의 사람들, 전쟁에 나가서 죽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멸망, 멸망당한 것, 어, 가족을 말하는 게 더 문맥상 더 와닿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아간이 처형받은, 아간만 처형받았다? 신빙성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맥을 좀 봐야 돼요. 이 왜 그들의 가족이 죽어나갔는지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하려면은 어, 가나안 정복을 하나님께서 왜 하, 하도록 허락하셨는지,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우리가 좀 어, 이해를 해야 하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요, 왜 가나안을 이스라엘에게 주셨나?
왜 아브라함 때부터, 지난 주일날 봤죠? 어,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고 오백 년이 지나는 동안 계속 리마인드 시켜주시죠. 언약의 땅을 줄 거야. 언약의 땅을 줄 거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야. 그곳에 가면은 너희가 취할 거야. 너희 땅이 될 거야. 그렇게 계속 오백 년 동안 말씀해 오시고 결국에는 이제 그 땅을 넘겨주시죠. 그런데 좀 이해가 또 안 가는 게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다 죽이고 너희에게 줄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금 이해가 안 가죠. 그렇죠? 그런데 신명기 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은 사 절부터 육 절인데요. 근데 사 절 한 구절만 봐도 답이 정확히 나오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넘겨주셨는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그런 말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너희 앞에서 이 사람들을 쫓아내는 이유는, 이 가나안 사람들을 죽게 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의 악함을 인함이지 너희가 잘났고 너희가 의롭고 너희가 공의로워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똑같이 말씀하세요. 내 공의가 아니라 너는 목이 굳은 백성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착하고 내 마음에 합당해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죄악을 많이 범했기 때문에 너희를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면서 동시에 나의 심판의 도구로 어, 사용받는 것이다 라는 그러한 어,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간이 한 게 무엇이죠? 심판의 도구로 들어가서 모든 것을 없애고 죽이고 하나님께 드린 바, 온전히 바친 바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취한 거죠. 그랬을 때 지난 주일날 제가 말씀드린 게 헤렘이라는 단어예요. 온전히 바치라, 온전히 바치라, 온전히 바치라. 이 단어가 칠 장에서만 여덟 번 나오는데요. 어, 그것은 하나님께 드린 바 된 것, 또 다른 의미는 어, 저주가 된 것, 저주받은 것. 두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 것을 내가 취할 때 그, 그것이 나에게 올 때는 저주가 돼서 찾아온다. 무슨 말이죠? 아간이 어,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내리는 모든 어, 심판을, 그 저주를 동일하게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아간의 모든 소유에 임하는 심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모든 소유입니다. 모든 소유. 이십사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무슨 은이죠? 그가 훔쳤던 이백 세겔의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 그 오십 세겔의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정확하게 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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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게 구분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을 이 모든 것들 위해 심판이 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될 것이다. 그들 또한 가나안, 사, 가나안 사람들에게 임했던 그 심판이 그들에게 정확하게 똑같이 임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죠. 왜요? 아간의 죄가 하나님을 신성 모독하는 죄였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이 짓던 죄는 자기네들끼리 조용히 그 성 안에서, 그 가나안 땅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죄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신성 모독으로 다가오던 것, 그것을 똑같이 불순종한 아간도 하나님을 신성 모독하고 있는 것, 그 결과 결국에는 어, 죽음을 똑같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신명기 칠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들을 진멸해라. 그런데 불쌍히 여기지 말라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해하죠? 아니, 어, 처자들도 다 죽이나요? 여인들과 어린아이들도 다 죽이나요? 하나님 말씀하시죠. 진멸하는데 불쌍히 여기지 마라. 그 이유는 그 악함이 그 부모, 남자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온 가족에게 이미 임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불쌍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 하나도 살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호흡이 있는 자 하나도 살리지 말라. 분명히 그 안에는 죄를 아직 직접적으로 짓지 않은 아이들도 있을 텐데, 불쌍한 여인들도 있을 텐데, 호흡이 있는 자 하나도 살리지 말고 다 진멸하라, 불쌍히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런 심판이 아간에게 동일하게 임했던 것입니다. 아간에게만 아니라 아간의 소유 모든 것, 자녀들, 물건들, 동물들 모든 것 위에 이런 것들이 임했죠. 그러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또 하나 있어요. 아까 봤던 이십일 절 어, 말씀을 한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이십일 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 여기서 말하는 시날은요, 어, 바벨론을 말하고 있어요. 바벨론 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보셨죠? 이 제가 저거를 읽은 이유가 어, 아간이 물건들을 훔쳐서 어디다가 감췄다고요? 내 장막, 장막 중에서도 어디요? 가운데, 중간에, 땅 밑에 땅을 파가지고 감췄나이다. 무엇을요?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 한 덩어리, 그리고 멋진 외투, 멋진 외투. 제가 이거를 보면서요, 과연, 과연 아간의 가족들은 이 범죄가 진행되는 것을 몰랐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어요. 당시 장막이라고 하면은 우리 집같이 돼 있어가지고 화장실이 있고 어, 방이 있고 주방이 있고 문으로 닫혀 있고 리빙 룸이 있고 이런 데가 아니었죠. 그냥 장막 말 그대로 장, 텐트예요. 텐트. 텐트 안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장막 가운데 이십일 절 보니까 가운데 땅 속에다가 이것을 넣었대요. 은 이백 세겔, 금 오십 세겔, 외투. 제가 이거를 오늘날 무게로 따져보니까요, 은 이백 세겔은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 한 사십삼 파운드가 조금 넘는데요. 사십삼 파운드. 사십삼 파운드면은 그 운동하는 사람들이 역기 들 때 제일 큰 거 쇠 한 덩어리거든요. 그게 사십오 파운드예요. 그러니까 어, 사십오 파운드가 뭐 어느 정도가 될까 했더니 그 조그만 냉장고가 사십오 파운드 정도 하더라고요. 큰 거 말고요. 이제 어, 제 사무실에도 있고 우리 교육관에도 있는 조그만 냉장고 하나가 사십오 파운드가 조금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무게의 은 이백 세겔이죠. 오십 세겔의 금 한 덩어리는 이백 세겔이 사십삼 파운드 정도 되니까 한 십일 파운드 정도 돼. 십일 파운드가 조금 안 돼요. 무거운 거죠. 십 파운드 들어보셨죠? 볼링공 하나예요. 볼링공. 볼링공이 한 십일 파운드 정도 하죠. 대충. 보세요. 사십 파운드가 넘는 은, 그리고 금덩어리 하나, 볼링볼 정도 무게의 금덩어리, 그리고 외투, 이것을 갖고 와서 땅에다 묻을 때 가족들이 몰랐을까? 제가 볼 땐 다 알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누가 여기 흙을 왜 이렇게 해놨어? 라고 하면서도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간이 어, 아간 주니어에게 시켜가 야, 땅 좀 파, 이거 좀 감추게 라고 하면서 동범자로 만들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생각해 볼 때는 보세요. 아간이 여리고로 들어가서 그 물건들을 이제 찾은 거예요. 그랬을 때 사십 파운드, 거기다 금도 십 파운드, 그리고 또 외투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혼자 이렇게 갖고 올 수 있었을까? 그 무거운 것을. 분명히 주위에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너 뭐 하는 거야? 라고 걸렸을 거죠. 그것을 생각해 볼 때 아마 아간의 가족들이, 그의 자녀들이, 그의 배우자가 아마 공범으로 하나씩 넣고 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같이 땅을 파고 감췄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성경에는 그런 말은 없어요. 그런데 그냥 저의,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야, 이거 좀 넣어. 안 보이게 잘 넣어. 이것도 넣어. 동생 어디 갔어? 걔 빨리 오라 그래. 빨리 오라 그래. 와가지고 이거 집어넣어. 옷은 이렇게 이렇게 옷을, 옷으로 감추고 갖고 가. 집에 가서 감추자. 이런 식으로 아마 해서 동참하지 않았을까. 온 가족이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아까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아간이 어떻게 했다고요? 어, 보고 탐내고 취했다. 그것을 누가 똑같이 했다고요? 하와가 보고 탐스러워서 따서 먹었다. 그랬을 때 하와의 죄가 남편에게 가죠. 아담에게도 전가되죠. 그리고 아담도 먹죠. 그러면은 아담과 하와만 먹고 끝나던가요? 아니죠. 아담과 하와의 죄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계속해서 전가되고 있어요. 온 인류가 그 죄 때문에 그 페이를 하고 있죠. 어, 그런 거를 볼 때 아간의 죄 또한 만약에 자기가 혼자 했다 하더라도 분명히 그를 넘어서 그에게 소유한 모든 가족에게 넘어갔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게 어, 여호수아서 칠 장을 보면은 아간과 그의 소유가 돌에 맞아 죽고 불에 타서 죽은 다음에 거기서 끝나고 계속 그렇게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하나님의 반전의 모습이 다 나타나는데요. 나중에 호세아서를 보니까 호세아서는요, 어, 마지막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선지서의 말씀이죠. 근데 그 호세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아골 골짜기의 언급이 다시 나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 장 십오 절이죠. 호세아서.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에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보셨나요? 아골 골짜기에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 아골 골짜기, 그것이 소망의 문으로 변화될 것이다. 거기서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용서가 다시 자리 잡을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 하나 말씀드릴까요? 아간이라는 이름과 아골 이름이 비슷하죠, 그죠? 동, 동일한 단어예요. 어, 영어로는 그냥 trouble, trouble, 그 문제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괴로움, 슬픔, 고통, 아픔, 고난 이런 것이 이제 그 이름의 뜻입니다. 아간이 아골골짜기에 묻힌다. 그 트러블을 트러블에 묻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보면은 여호수아가 그런 말씀을 하죠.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괴롭게 하였느냐. 똑같은 단어예요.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아간, 너를 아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돌로 치고 그의 불살아서 이십육 절에 보면 아골 골짜기로 가져갈 것이다. 그런데 다시, 다시 돌아가서 호세아서 이 장 십오 절 보니까 그 아골 골짜기가 회복이 되는데 어떻게 될 것이라고요? 소망의 문으로 바뀐대요. 이 괴로움과 고통의 자리가 소망의 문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소망의 문, 무엇일까요? 이게 무슨 뜻일까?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I am, I am, 나는 이것이다, 나는 이것이다, 나는 생명의 양식이다, 나는, 나는 이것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이런 말씀하시는 게 몇 개가 나오죠. 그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십 장 구 절 보시면은 내가 무엇이라고요?
문이니, 내가 문이니, I am the door. 내가 문이니 누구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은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으리라. 보셨나요? 호세아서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아골 골짜기를 내가 바꾸어서 소망의 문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때가 되면은, 나중에 되면은. 그런데 나중에 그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그 소망의 문이다. 무슨 말이죠? 아골 골짜기, 그 괴로움과 슬픔과 고통의 골짜기를 예수님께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망의 문으로 우리에게 어, 소망의 문으로 용서와 회복과 은혜로 다가와 주신다. 이런 깊은 의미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아골 골짜기를 아골 골짜기로 놔두지 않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것을 소망으로 바꾸시고 생명으로 바꿔주시는 은혜로 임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마 삶 가운데서도 이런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과 아픔 이런 것으로 많이 억눌리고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하나님 품에 안겨드리면서 어, 그런 아픔도 있을 수 있고 뭐, 무엇이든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 그분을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땅에서요, 이 땅에서는 아픔이 끝없을 수밖에 없어요. 문제가 계속될 수밖에 없고 두려움이 계속 다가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번 오늘 토요일 날 토요 새벽 때 제가 또 나눌 말씀인데 그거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문제들과 아픔들을 감당할 수 있는 해답을 주셨죠. 그게 무엇이라고요? 바로 소망의 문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분 붙잡으시면서 하루하루 그 문으로 들어가시면서 승리하시면서 주님의 위로 받으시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